그래서 3부까지 찍어야 될 것 같아요. 아까 전화가 오는 바람에 뭘 좀 놓쳤어요. 어차피 이게 집대성하는 거라서 이건 제가 그동안 화가가 되기로 하고 미대 입시를 준비하던 실은 1988년 가을부터 준비했거든요. 미술학원을 다니기 시작한 게. 그러니까 9, 10, 11, 12니까 34년, 그러니까 약 33년 이상의 고민의 집대성이죠. 좋은 화가가 된다라는 것은 어떤 조건이 필요한 것인가? 약 20가지 조건이 필요하다 이거예요. 그 시대를 대표하는 화가가 된다라는 것이. 그리고 그렇게 되기 위해서 제가 노력해왔고, 다행히 운이 좋아야죠. 그것은 자기가 노력한다고 되는 부분이 아니고 좀 타고난 운이 좋아야죠. 네. 저는 정말 정말 신의 가호와 운과 사주팔자와 정말 모든 조건이 너무 좋았던 상황이고, 어렸을 때 그 가난한 집에서 태어난 것도 사실 좋은 화가가 되기 위한 조건이거든요. 부잣집에서 태어나서 서울예고 선화예고 나와서 미술대학생이 되면은 일랑 선생님 저한테 한 말이 있어요. 근데 그 이제 여러 제자들 있는 데서 니네들 서울예고 선화예고 나온 애들 잘 생각해 봐야 돼. 왜 예고 출신이 좋은 작가들이 안 나오지? 그런 말을 한 적이 있어요. 근데 그 여러 가지 원인이 있는데, 제가 이 약 20여 가지의 이 조건을 쭉 나열하면서 기법과 기술이 가장 하위의 차원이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바로 예중예고에서 바로 그 기법 가장 하위 차원을 너무 강조해버리는 거예요. 학생들한테. 그러니까 더 중요하고 본질적인 것에 초점을 맞추고 정말 수십 년 이렇게 노력을 해야만이 그 시대적인 화가가 되는 것인데, 중요하지 않은 것에 너무 초점을 맞추라고 이게 선생들이 해버리는 거죠. 그래서 어려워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히려 고호나 이렇게 비전공자들이 그 미술사에 이렇게 남는 경우가 바로 그런 것들이죠. 전공을 안 했기 때문에 오히려 더 중요한 것을 발견할 기회가 더 생겼던 것이죠. 그게 가난한 밑바닥 생활이라든가 뭐 여러 가지. 물론 그들에게도 스승은 있었죠. 근데 고흐 같은 경우에도 아마 책 속에서 스승을 만났을 거예요. 책에서. 정말 사람이 책을 만들고, 책은 사람을 만든다. <laughs> 정말 중요한 명언이죠. <laughs> 예전에도 다 그 선배들의 그 책이 있었으니까 귀했죠. 귀하긴 했죠. 셰익스피어 시대에도 굉장히 귀했죠. 그래서 제가 놓쳤던 게 사혁의 6법 심미성을 얘기하다가 굉장히 이제 사혁이 했던 중요한 얘기가, 그러니까 한 화가가 이렇게 이 심미성에서 좋은 화가가 되려면 6가지의 어떤 품격, 그 다음에 기능, 또는 힘, 어떻게 보면 육법, 육요 이렇게 부르는데, 요건, 요건, 육요, 요건, 필요 조건, 그게 사혁의 육법이란 말이죠. 근데 그 육법에 대해서 이렇게 나옵니다. 회화 창작의 요체로서 서술된 육법 때문이다. 육법은 그림을 그릴 때 꼭 있어야 할 6가지의 창작 원칙으로 종래 여러 가지 어휘로 표현되었던 사항들을 6가지로 사혁이 정리를 한 거죠. 정리를 해서 이를 기준으로 사혁은 그림의 우열을 나누었다. 이렇게 그게 사혁의 육법인데, 이때부터 기운생동과 같은 미학적 개념이 등장하게 되었다. 고화품록의 서문은 아래와 같다. 무릇 화품이라는 것은 대개 여러 그림의 우열을 논한 것이다. 그림이라는 것은 옳은 일은 권하고 악한 일을 타일러 못하게 하며 나라가 흥하고 쇠함을 드러냄이 나타나지 않은 것이 없지만, 야, 너무너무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엊그제 이렇게 댓글로 달아드렸던 아트 기반 화폐, 그러니까 그림본위 기축통화. 저는 그 단순한 화폐로 끝나지 않고 기축통화가 될 거라고 보고 있어요. 그리고 그 기축통화의 그림 본위 중에서 그 그림 본위의 기축이 제 그림이 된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이제 이 운명처럼 가고 있는 것이고. 자, 그래서 그 논문의 맨 뒤에 보면 그 사람이 그래요. 국가가 막 찍어내는 그 화폐는 자본주의 타락을 부른다 이거예요. 파국을 부른다 이거예요. 금본위 화폐라는 것은 금이 가지고 있는 한계 때문에 불가능하다 이거예요. 비트코인이라든가 암호화폐는 내재 가치가 없기 때문에 안 된다 이거예요. 세 가지가 안 된다 이거예요. 다 망하게 돼 있다.
자, 금본위는 망하진 않았지만 포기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는 것이고, 국가가 찍어내는 화폐하고 암호화폐는 망하는 거죠. 그냥 망하는 거예요. 파국이에요. 그래서 그 마지막에는 아트 기반 화폐, 그림본위 예술품을 중심으로 담보 가치로 한 화폐가 유통되는 그런 정말 미학적인 세상이 오는 거죠. 미학적인 세상이 오는데, 아, 참, 제가 지금 컵라면을 이렇게 해놓고 지금 딱 국물이라도 좀 마시고, 네. 컵라면에다가 제가 이렇게 밥 시켜주는 사람, 차려주는 사람이 없으면 이렇게 때웁니다. 이 맛밤에다가 라면으로. <laughs> 네. 그래서 사실 제 건강을 위해서라도 이게 이 먹을 걸 챙겨주는 사람이 필요해서 이제 그 일을 하기 위해서 박 실장이 온 거거든요. 굉장히 중요한 일이죠. <clears throat> 자, 그런데 그 마지막에 아트 기반 화폐로서 이게 세계 평화를 평화로운 하나의 그 화폐로 할 수 있다라는 그 힌트를 딱 남기고 그 결론이 끝난단 말이죠. 자, 그런데 사혁이 고화품록에서 뭐라 그래요? 그림에 대해서 이렇게 표현하잖아요. 다시 한번 들어보세요. 그림이라는 것은 옳은 일을 권하고 악한 일을 타일러 못하게 하며 나라가 흥하고 쇠함을 드러냄이 나타나지 않은 것이 없지만 천여 년 동안 사람들로부터 냉대를 받았다. 그러나 그림을 펼쳐보면 그 모든 것을 찾아볼 수 있다. 비록 그림에는 육법이 있다 하나 모두 갖춘 사람은 드물었다. 예로부터 지금에 이르기까지 화가들은 각각 그 육법 중에 한 가지씩만 잘하였다. 육법이란 무엇인가? 이게 서문이에요. 그러니까 화가들은 그림에 이게 나오잖아요. 시대성, 대표성 나오잖아요. 그림의 그 시대를 반영한다 이 말이에요. 그리고 권선징악적인 것이 그림에 들어가 있다 이렇게 나오잖아요. 옳은 일을 권하고, 응? 악한 일을 타일르게 하고 나라의 흥망성쇠가 들어가 있고 그림의 그 모든 걸 찾아볼 수 있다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그림에 이런 것들이 들어가 있고 그 그림을 기반으로 화폐가, 통화가 생긴다면은 이 권선징악적인 것으로 아무래도 돈이 더 선하게 흘러가지 않겠느냐라는 것이죠. 이게 사혁도 벌써 이거를 고화품록이라는 책 서문에 이렇게 얘기를 해놨다 이 말이에요. 자, 그래서 이제 여기서 또 굉장히 중요한 게 있죠.
이 육법이라는 게 있는데 화가들이 다 잘하는 사람은 드물었다, 없다. 있긴 있어, 있긴 있어, 이제 있긴 있는데 <laughs> 드물었다. 대개 이 6가지 중에 하나 정도만 잘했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이걸 갖추기가 얼마나 힘드냐 말이에요. 기법 내에서도 기운생동도 있어야 되고 골법용필, 음물상형, 수류부채, 경영이치, 전이모사 다 잘해야 되는데, 자, 이 6가지조차 하기 힘든데 이 20가지를 어떻게 다 하겠냐 이 말이에요. 이 20가지를. 한 화가 이 20가지를 갖추기가 쉽냐 이 말이에요. 제가 이걸 다 갖추기 위해서 노력한 거 아니에요. 그동안 다 갖추기 위해서. 그리고 아직 저는 이제 이 사혁의 육법을 다 갖추지 못했다 그랬잖아요. 심미성에 이르지 못했다. 그래서 홍시, 저는 지금 겨우 꽃감을 만들 수 있을 정도의 감에 불과하다. 홍시가 돼야죠. 그래서 이 고화품록의 이 사혁이 얘기했던 이 서론 정말 꼭 얘기하고 싶었고, 또 이 화가들이 그 기법적으로 6가지를 다 잘할 것 같지만 이 중에 하나밖에 되게 한 가지밖에 무기가 하나밖에 없다 이거예요. 되게 화가들이 잘한다 잘한다 해도 이걸 다 갖추기가 너무너무 드물다. 그 얘기를 꼭 이 3부에 남기고 싶었고, 본인이 예술가라면 화가라면 과연 이 20가지가 내가 다 있는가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고, 우리 후배 화가들이 이 바로 제가 1부, 2부에 얘기했던 이 20가지, 약 사실 한 25가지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제가 단어가 좀 비슷한 것들을 좀 압축해서 그렇지 한 24가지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이거 좀 줄여보자면 한 20가지 이거를 염두에 두고 매일매일 수련을 하고 사색하고 독서하고 그림을 그리고 실험을 하고 그렇게 하는 것이 예술가인 것이지. 뭐 좀 우리가 전형적인 예술가 티를 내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참 그거 이거 사실 저번에 하고 싶었다 이 얘기 하려다가 못했어. <laughs> 잘 됐네. 이 3부에 해버리면 되겠네. 뭐냐면 자, 이 언어들을 예술, 예술성 또는 예술적, 인 이런 단어들이 이제 다르잖아요. 예술가. 이 세 가지가 좀 다르단 말이에요, 이게. 예. 그래서 전혀 틀리다고 볼 수도 있고. 그러니까 여기서 우리가 이제 보통 이 세 가지를 정의를 할 때 예술이라는 건 그냥 그야말로 그냥 정의적인 개념이죠. 근데 이거의 그 범위는 예, 어디까지인가는 정해져 있지 않아요. 마찬가지로 예술가라는 것도 누가 어떻게 사는 사람이 예술가인가도 거의 정해져 있지 않아요. 그래서 이거는 지금은 모든 사람들이, everyone, 모든 사람들이, 즉 인간 자체가 예술가다. 이게 인간, 삶 자체가 이렇게 정의를 하죠. 저도 그냥 이렇게 보는 편이에요. 이렇게. 그래서 여기서 이제 한 가지 파생이 되죠. 그 예술가인 척 하는 스타일이 있어요. 그러니까 예술가인 척 하는 스타일이 있어요. 여기에 속으면 안 돼요. 여기에. 그래서 예술가인 척, 나 예술가야, 그걸 팔아먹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렇게. 그 약간 그 전형, 약간 구닥다리 같은 느낌도 좀 있고 뭐 있잖아요. 그거. 거기에 좀 이게 모르는 사람들 넘어가. 근데 우리가 예술이라는 것은 정치보다 정치한 것이라고 하죠. 더 정밀하고 치밀하다 이 말이에요. 우리 정치하는 게 얼마나 힘들어. 그 어떤 한 사회를 다스리고 평화롭게 만든다는 게 그 정치보다 더 정치한 게 예술인데 얼마나 힘든 겁니까? 그 경지가. 우리가 그래서 SOTA라고 했던 State of the Art, 이 엄청난 회사, 무슨 회사 이름인데 State of the Art, 예술의 경지, 예술적 경지. 이거를 신격 바로 밑으로 본단 말이에요. 신격. 신의 경지 바로 밑을 SOTA라 그래요. 예술의 경지라 그래요. 거기에 그 신격에 이르기 직전의 단계예요, 이게. 얼마나 힘든 일이냐 말이에요, 이게. 이게 그래서 신의 도움 없이 이게 되냐 말이에요, 이 예술이라는 게. 신의 도움 없이 어떻게 되겠어요? 엄청나게 높은 경지인데. 그래서 이 예술적 경지에 이르고자 하는 것을 인문학이라고 하는 거예요.
인간이 왜 그렇게 치열하게 공부하고 수련하고 아무튼 그게 뭐 이렇게 무술까지 다 포함해서 수도하고 신선이 되려고 하고 그런 게 다 인문학인데, 포괄적인 인문학. 거기서 사람은 정말 이 신이 되고 싶죠. 공신도 되고 싶고 다 되고 싶지만 거기까지 못 가요. 못 가. 인간은 항상 최고점에 도달하면은 인문학의 최고점은 여기까지 못 가니까 어차피 못 넘어가. 뭐 죽어야 돼. 죽었다 깨어나도 안 돼. 예. 그래서 예술적 경지에 머무르 가고자 하는 것, 이것이 이제 우리가 그걸 인문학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시대별로 예술성이라는 게 바뀌어 온단 말이야. 그게 그러니까 시대성이 바뀌는 거예요. 시대성. 무엇이 예술적인가가. 지금은 하이퍼리얼리즘을 그린다고 해서 그것이 아주 예술적이다라고 말하기가 어렵단 말이에요. 왜? 그 시대가 지나버렸어. 피카소를 따라하고 고흐를 따라한다고 해서 예술적이지가 않아요. 지금은. 시대성이 바뀌어버렸다니까. 그게. 대중성을 갖출 수는 있으나 시대성은 이미 구태의연이라고 하죠. 껍질이 돼버렸대요. 알맹이가 없다. 알맹이는 새순이 없어. 계속해서 자라는 봄처럼 자라는 봄철에 그 새싹이 있어야 되는데 새싹은 없어. 옛날에 사람들이 다 했으니까. 오래된 누렇게 된 잎사귀야. 새로운 싹이 없어. 그 새롭게 돋아나는 이거, 요거 교보문고 <laughs> 태아 같은, 응? 태아 용 같은 태아 같은 이거. 요거의 예술성이 이게 없으면 안 된단 말이죠. 그래서 그것이 이제 그 예술성을 갖추고자 하는 게 이제 이런 20가지 중에서 굉장히 중요한 게 이제 그 컨셉과 시대성, 최초성 이런 거죠. 그 새싹성이 있어야 되는 것이죠. 새싹 좋다, 새싹. 싹수, 싸가지. 싹이 있어야 돼, 싹. 그게 최초성이에요. 최초성이고, 이 싹이 없으면 최초성, 대표성, 시대성 다 이룰 수가 없어. 이 싹이 바로 시대성이에요. 응? 될성 싶은 나무는 떡잎부터 알아. 떡잎, 떡잎. 싹은 기역 받침 맞죠? 예. 그 떡잎이 뭐예요? 이거 캐릭터잖아요. 이거 캐릭터. 응? 그게 떡잎이지. 진선미. 이 진이 떡잎이잖아요. 떡잎부터 알아본다. 떡잎. <laughs> 좀 더 보충은 되네, 그래도. 자, 떡잎.
네, 떡잎이죠. 아, 그래서 어우, 3부도 이제 거의 20분 돼버리네. 그래서 골법 용필과 기운생동이 바로 인문학에서 후기 인상파적인 그 아주 인문학적인 붓질이라는 것. 그래서 제가 이거를 완성을 해야만이, 그리고 이제 그 붓질이라는 것은 이 여유와 사색에서 실험을 통해서 실험 정신. 사색이 미술에서는 이제 손으로 하는 사색이에요. 손놀이야. 그러니까 막 붓질을 하는 거야. 그냥 뭐 그냥 생각 없이. 이게 사색이에요. 화가의 사색은 붓질 또는 뭐 망치질, 조각가라면 끌질, 칼질을 막 하는 거예요. 붓질을 하는 거예요. 이게 화가로서의 사색이야. 그러니까 아주 맘 편하게 정신없이 그냥 해야 돼. 그래서 술 먹고 하기도 해요, 화가들이. 요거를 제가 하기가 그렇게 그동안 힘들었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요게 이제 23년에 제가 드디어 저만의 이 화가로서의 사색을 할 수 있는, 이 실험을 할 수 있는 그 때가 왔다 이 말이에요. 그 공간도 갖춰졌고, 실험, 탐색 이런 거죠. 그것이 바로 아워 여유죠. 탐색. 이 실험과 탐색이 없으면 뭐가 안 나와요? 네, 시리즈가 안 나와요. 시리즈가 안 나오면, 시리즈가 전개가 안 되면 어떻게 돼요? 아, 이 사람은 전망이 없구나, 이렇게 돼버린다 이 말이에요. 자, 여기까지 3부 써니.